안녕하세요. 주식을 맛있게 먹는 법, 돈 버는 주식 레시피를 알려드리는 주식 CF 변대표입니다. 자, 올릭스 오늘 지금 조정을 받았는데 괜찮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 상승하는 와중에, 방향성 있는 와중에 이렇게 흔들리는 이런 부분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나스닥 이 바이오텍 지수입니다. MBI고. 자, 보시면 어제 또 올랐어요. 근데 이 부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2021년 이때 이 시기 이후에 처음으로 돌파를 하는 이런 흐름이고요. 지금 돌파 이후에 거의 이제 안정 단계에 들어갔다. 즉 전 세계 바이오텍 기업들의 이 투자금이 몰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건 대세적인 흐름이라서 이제 우리나라 바이오에도 본격적으로 돈이 유입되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어제 오후에 발표가 됐죠. 이 기업 설명회 개최를 한다고 했습니다. 올릭스가. 그래서 27일 열리는데 서울 여의도에서 국내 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네. 실시 목적은 회사 소개 및 주요 사업 현황에 대한 투자자 이해 증진 요 부분인데, 여러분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네. 홍콩이랑 싱가포르에서도 해요. 해외 기관 투자자 상대로. 요때는 12월 1일부터 12월 4일까지 이렇게 하는데, 자, 이 IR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 회사가 기본적으로 뭔가 보여줄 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여러분들이 집들이를 할 때도 이사 가서 내가 뭐 좀 이사를 잘했다, 우리 집 이쁘다, 보여줄 게 많다 이럴 때 이사하고 집들이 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IR도 사실 우리 집이 지금 되게 좋고 뭐 새로운 게 많이 들어왔고 보여줄 게 많다, 이걸 하려고 지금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27일 오늘이죠. 오늘 지금 IR 3시 1시 15분부터 4시 반까지 요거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해외 쪽은 NDR로 진행이 되죠. NDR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소수의 인원들이 모여가지고 어떻게 보면 비공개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물론 뭐 자료 공개는 되지만 비공개로 이제 소수만 모아 진행을 한다. 그래서 여기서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올릭스 이번에 나올 공개 IR 자료고요. 그리고 어제 바로 이 NDR 미리 다녀오셨어요. 현대차증권에서. 연노래님 감사합니다. 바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과연 목표가 얼마 나왔을지, 어떤 내용들이 또 있을지, 자, 이 부분들 제가 빠르게 설명드리기 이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힘을 주셔야 제가 더 좋은 정보들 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용 바로 들어가시면 일단은 이 목표가 16만 원 잡았습니다. 네, 일단 투자 의견은 buy예요. 사야 된다. 매수 의견 좋습니다. 매수 의견 좋고 목표가 16만 원은 근데 이전 리포트 11월 3일인가에 나왔던 리포트에서도 16만 원 똑같이 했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뭐 상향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일단은 기본적으로 1차적으로 11만 원까지는 괜찮다. 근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1차적으로 시총 5조 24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내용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제가 핵심적인 내용들만 추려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요거 OLX702A 이거 같은 경우에 MASH 치료제, 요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려서 내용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에 제가 이 MASH 치료제 관련된 영상 올렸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요게 일라이 릴리랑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라이 릴리랑 계약한 OLX702A 이거 임상 일상 순항 중이다. 잘 되고 있다. 그래서 2026 상반기 일상 마지막 환자 투여 완료될 것으로 기대. 이 얘기 다시 해드리면 뭐냐면 마지막 투여잖아요. 마지막 투여. 자, 그럼 일상이 끝나게 되면 이제 이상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상에 들어가면 이때부터 우리는 milestone을 받습니다. 올릭스가 milestone을 받는 게 바로 일상이 끝나고 이상이 진입을 하면 그때부터 올릭스가 milestone을 받을 수 있다. 이 부분 알고 가셔야 되고요. 요거 관련해서 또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이 노보노디스크가 지난번에 이거 제가 거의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실적 공개에서 2023년 3분기 실적 발표에서 임상 요거 안 한다 그랬어요. 왜냐면 그동안 OL 그 지금 릴리와 하는 OLX702A 요거랑 동일한 표적 파이프라인 NN65812라고 있었어요. 이걸 진행을 했는데 노보노디스크가 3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이거 안 하겠다. 포기 선언을 했습니다. 포기. 그럼 남은 게 뭐예요? 전 세계 두 개밖에 없었는데 릴리랑 지금 NN6581 두 개밖에 없었는데 지금 혼자 남았어요. 요거 혼자 릴리랑 하는 거. 네, 단독. 그래서 이게 first in class 요 방법으로 지금 MASH 치료제 개발하는 거는 OLX702A밖에 없다. 이 부분을 강조하는 거고, 여기서 또 우려하는 건 뭐냐면 그럼 노보노디스크가 이게 효과가 없어서 안 좋아서 포기한 거냐? 그게 아니고 전략적 중단으로 추정이 된다. 뭐 다른 것들이 있으니까 그냥 이쪽에 더 힘을 싣겠다는 거지. 지금 릴리와 이 올릭스가 개발하고 있는 이 OLX702A가 효과가 없거나 성장성이 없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리고 MASH의 경우 이 마운자로, 이게 비만 치료제잖아요. 지금 전 세계 1등 판매량 보이고 있는데 이 마운자로와 OLX702A가 사실 이게 병용이 가능해요. 네, 그래서 사실 이게 부작용 같은 게 나올 때 OLX702A가 부작용도 줄여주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이 기간, 투약 기간도 늘려줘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일주일에 하나씩 먹었다면 뭐 3주에 한 번, 4주에 한 번 먹어도 되게끔 투여 기간도 늘려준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이게 지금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는 이 MASH 치료제에 대한 얘기만 나오지만 내부적으로는 비만 치료제와 이 병용 투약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이 한소제약이 있어요. 한소제약. 여기는 이 706 ABC 이렇게 세 개 하고 있는데 심혈관 질환, 대사성 질환, 심혈관 질환 이렇게 세 개인데 사실 이것도 원래는 두 개의 물질에 대해서 두 개를 추가할 수 있다고 한소제약과 계약을 했어요, 올릭스가. 근데 이게 이미 한 개 추가를 얘네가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현재 세 개의 물질이 계약이 돼 있는 겁니다. 여기서 추가로 한 개를 더 한소제약에서 옵션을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 milestone 계속 받을 수 있다. 요것도 빠른 시일 내에 될 걸로 보이고, 이제 기존 물질들 같은 경우에도 milestone 연구 진행됨에 따라서 milestone 수령 가능하다, 요 얘기예요. 근데 한소제약의 계약이 이게 중화권 한정 계약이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판권은 올릭스가 가져가요. 되게 좋은 거죠. 한소제약은 중화권을 팔고 이 약이 개발됐을 때 나머지 글로벌은 올릭스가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임상 결과가 나오면 이 글로벌 계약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뭐 양빵인 거죠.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로레알과의 계약, 이 내용들 제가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분은 영상 보세요. 다 이전 영상들 저는 요게 다 알고 계신다고 전제하고 그냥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로레알과의 계약은 요것도 순항 중이다. 이거는 그냥 공동 연구거든요. 네, 그런데 이 연구개발 마무리 단계 본격적인 기술 계약이 예상이 된다. 요거 얘기가 뭐냐면 이 공동 연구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게 계약금이라든가 아니면 milestone 얼마나 받을 거랑 요거는 공개가 안 됐어요. 근데 저희가 봤을 때는 이게 아주 천문학적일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랑 관련된 게 이 탈모 치료제 OLX104C, 이거 호주에서 임상 1비상 첫 환자가 올해 12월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2027년 임상 1상 완료 목표로 하고 있죠. 요것도 괜찮아요. 탈모 치료제. 그리고 비대흉터, 이것도 아마 로레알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피부랑 그리고 탈모 두 개를 지금 로레알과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로레알 여러분 잘 알다시피 화장품 회사라고 알고 계시지만 되게 다양한 브랜드가 있어요. 네, 브랜드가 있는데 여기서 지금 탈모랑 비대흉터, 이 피부 관련해서 이슈가 있을 것 같다. 자, 그리고 요거 얼마 전에 이 CSR 수령했던 거 OLX301A 이거 발음 어려운 황반변성 요거 치료제입니다. 네, 황반변성 치료제인데 기술 계약 추진 중. 요거 공식적으로 나온 겁니다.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이 얘기를 공식적으로 한 적은 없거든요. 그냥 할 거다, 개발되면 할 거다 했는데 지금 공식적으로 기술 계약 추진 중이라고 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건성, 습성 둘 다 있기 때문에 지금 기존 치료제들이 효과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지금 OLX301L 같은 경우에는 검성, 습성 모두 효과가 있는 걸로 지금 임상 일상인데도 효과가 나타나고 있고 일상에서 안정성, 유효성 뭐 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2026년 새롭게 또 떠오르고 있는 게 있죠. 바로 듀얼 타겟 플랫폼 26년 요거 발표합니다. 얼마 전에 LBA 바이오가 BBB 셔틀 그랩디 B인가요? A인가? 뭐 아무튼 그거 3.8조 요거 릴리아 계약했죠. 예, 근데 지금 멀티타겟 플랫폼도 그만큼의 아니 그리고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기존의 릴리와도 요거에 계약해서는 이제 그 계약 옵션이 존재를 하고 새로운 modality로 관심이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듀얼 타겟이 두 가지 유전자를 표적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치 약 두 개를 넣는 것처럼 이 병용 효과가 있고 그리고 단일 siRNA보다 안정성이 증가하고 장기 지속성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릴리와 계약했던 건 요거예요. 단일 siRNA 방식. 근데 이게 단일이 아니라 이제 듀얼로 가면 효과가 2배 이상이 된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아주 기대를 모으고 있고요. 이 OL 아까 말씀드렸던 OLX30A 황반변성 치료제 요거 같은 경우에도 듀얼 플랫폼 개발 가능하다. 그래서 추가적인 옵션이 될 수 있다. 정말 엄청난 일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용들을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지금 한서제약, 릴리, 로레알 계속 단계별 milestone 진행 중이고요. 그럼 과연 이제 2026년에 뭐가 중요하냐? 아까 말씀드렸던 이 황반변성 타깃 이거 이제 글로벌 빅파마들이랑 이 계약 라이센스 아웃 요거 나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듀얼 타겟 플랫폼 말씀드렸죠. 2배 이상 좋다. 그리고 뭐 지방 조직 타겟, CNS 타겟 요런 것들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좋다. 그래서 지금 2026년에 이거 멀티타겟 플랫폼 요거 연구 결과 발표하죠. 그리고 CLS BBB 셔틀 연구 결과, 지방 타겟 연구 결과 계속 발표하고 요거 릴리와 하는 거 호주 23 완료. 그리고 이거 OLX104C 호주 1B 완료, 추가 기술 수출 달성. 자, 이 모든 게 지금 2025년 지금부터 26년까지 계속 나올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주가가 조금 조정을 받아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할 수 있는 게 지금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버티고 있는 애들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오늘 현대차증권에서 1차로 16만 원 제시했지만 충분히 뭐 24만 원 그 이상도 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기술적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빠르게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오늘 상당히 좀 빠졌습니다. 뭐 최근 움직임 보시면 이렇게 많이 빠진 적이 많이 없었는데 오늘 좀 많이 빠지는 모습 나타났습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지금 보시면 일단 21선은 이탈했어요, 여기. 그리고 5일선도 뭐 이탈은 하긴 했죠. 5일선도 이탈하고. 근데 우리의 마지막 희망, 기준선. 네. 일목상 기준선이거든요. 나중에 시간 되면 제가 뭐 기준선과 요게 전환선이라고 또 여기 따라온 선이 있는데 전환선 매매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기준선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예요. 일단은 상승 추세. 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제가 요거를 계속 보여드리는 게 이게 21선이랑 요게 밑에 있는 게 21선이죠. 이 위에 있는 게 이제 5일선. 항상 이렇게 21선이랑 5일선이 이격이 벌어지면 축소를 해야 돼요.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면 축소, 이격이 벌어지면 축소, 이격이 많이 벌어졌으니까 축소했고, 이렇게 21선 이탈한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뭐 올릭스가 아무런 이슈가 없고 뭐 내년까지 해서 나올 재료들이 없다 그러면 여기서 뭐 기술적으로 손절하는 게 맞죠. 근데 지금 시장 컨디션 그리고 올릭스는 계속해서 이슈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탈하는 부분에 있을 때도 우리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충분히 여기서 다시 상승으로 전환할 수 있고, 지금은 뭐 이런 단계처럼 그냥 이격을 좀 조정하는 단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이 정도 가격대면 충분히 오늘도 분봉 보시면 이게 장 초반에 13만 6,800원까지 올라갔어요, 오늘. 네, 그래서 오늘 또 가는구나 했는데 시장이 좀 힘이 없이 빠지면서 같이 빠졌고, 이렇게 빠지잖아요. 막 12만 6천 원까지 빠져버리니까 여기서 보세요. 거래량 막 폭발하죠. 결국에는 이걸 잡아 올렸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만약에 여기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는데 계속 빠졌다, 여기서 끝까지 빠졌다 그러면 이건 문제 있는 거죠. 근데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다 받았어요, 물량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다 받은 겁니다. 지금 아래 꼬리들 다 보이시죠? 다 아래 꼬리예요. 다 아래 꼬리, 다 아래 꼬리, 아래 꼬리, 아래 꼬리, 아래 꼬리, 아래 꼬리. 이게 뭐냐면 누군가 지금 이 겁에 질려서 뭐 21선 이탈한다 뭐 이러면서 지금 다 던졌는데 그걸 누군가는 다 밑에서 받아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올렸죠. 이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오늘 수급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일단 외국인 기관 동시 매도가 나왔는데 기존에 외국인이 매수한 거 생각하면 뭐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뭐 괜찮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특히 오늘 이 코스닥 시장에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도가 나왔습니다. 코스닥 1041억, 기관은 코스닥 437억 이렇게 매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매도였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봉상 보시면 마찬가지로 지금 이격 벌어지고 줄어들고 이격 벌어지고 줄어들고, 그래서 이게 만난다고 치면 뭐 한 12만 원 정도 되겠죠. 12만 원 뭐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요 정도에서 만날 텐데, 그러면 진짜 여러분들 없는 분들은 정말 이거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있는 분들도 이때까지 만약에 떨어진다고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이격 줄이면 다시 올라갑니다. 이격 줄이면 다시 올라가고 이격 줄이면 다시 올라갑니다. 너무 걱정 마시고, 우리가 이 이전이랑 지금 달라요. 26년부터는 계속 말씀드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횡보하고 이러진 않습니다. 이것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만약에 전체 시장에 눌린다면 이 정도까지 눌릴 수 있죠. 하지만 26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슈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쉽게 내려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왔을 때가 기회예요, 여러분들. 네. 크게 보시면 이게 제가 전환선이랑 기준선, 일목상, 전환선, 기준선, 이게 일목균형표예요. 여러분 차트에 다 찾으실 수 있는데, 보시면 지금 전환 이 위쪽에 있는 게 전환선이거든요. 여기 밑에 있는 게 기준선. 보시면 기준선, 전환선 매매법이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이것도 뭐 골든크로스랑 비슷해요. 네, 그런 부분인데 아직까지도 이것도 이격이 좀 벌어져 있었기 때문에 좀 축소하고 나면 다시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올릭스 여러분들이 꼭 수익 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계속 브리핑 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구독, 좋아요를 많이 해주셔야 제가 더 좋은 정보 드릴 수 있으니까요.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